여러분, 꼼꼼입니다. 자, 오늘은 꼬물이랑 꼼꼼이의 일상을 찍어 볼게요.
네.
자, 저희가 하지마 하지마를 제가 그때 찍었었잖아요.
일반 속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저번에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 빠른 속도로 하지마 이렇게 느린 속도로 보여드렸는데 일반 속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그거 예준이의 뻥빼. 너도 시작. 하지마.
일반 속도로 하시라고요.
하지마 하지마 예준이 귀여워. 은우 날씬해. 은우 귀여워. 은우 귀여워. <laughs> 예준이 똥빼. 하지마 하지마 예.
아, 진짜 개 아파. 개 아프다고.
하지마 하지마 예준이 아빠해. 예준이 귀여워. 예준이 날씬해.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할 거야. 아 진짜 안 할게. 하면 나 줄게.
하지마. 줘봐.
이라.
뭐야 이게?
줘라.
줘라. 그럼 미안하면 다치는 거지 뭐.
놔. 놔라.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놔라. 됐죠? 이렇게 하면 놔야지.
야, 야, 야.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예준이의 유튜브를 은퇴한다고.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